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우리 용띠분들 나가는 삼재인데 우리 신령님 공수 부탁드립니다.
용띠. 용띠들이 아마 마음이 급할걸?
오, 맞아요.
<laughs> 어,
제가 아는 제 바로 위에 용띠.
마음이 급한 분들이 많을 거야.
음,
안 그랬던 사람도 급할 거야.
음,
뭐에 막 쫓기는 사람 마냥 지금 아니면 안 될 것처럼 마음들이 급해, 성급해.
음,
왜? 삼재의 팔란을 겪고 내가 뒤집히려고 걸어도 되는 거리를 뛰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야. 그럼 다쳐. 여기는 이 말은 꼭 참고를 하셔야 돼요. 다치면 나만 손해라는 얘기지.
음,
왜? 올해 운이 내가 날고 싶어도 날지 못하는 운이 많아요.
음,
잘 날던 사람도 올해는 떨어져야 되는 운이 많아.
음,
걷던 사람이 뛰어서 다치면 어떻게 돼? 내가 손해나. 그럼 관재가 들어올 수도 있고 금전에 손재가 올 수도 있고 이별수가 올 수도 있고 많이 이렇게 안 좋은 운이 많다는 얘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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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먼저 이렇게 우리 원숭이띠가 안 좋다고 제가 이렇게 못을 박았지만은 이 용띠들도 만만치 않아요.
음,
용띠는 근데 내가 하긴 나름이라는 얘기지.
음,
어느 이 삼재의 큰 기운도 있겠지만 내가 하긴 나름인 부분이 많아서 지퍼를 준다고 하면 스물다섯의 용띠들은 응?
음,
여러 주변의 사람들로 인해서 상처받는 수전이 많을 것이고 여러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또 실수로 인해서 관재가 들거나 입설이나 구설에 오르는 분들이 많을 것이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 우리 또 무진생들 서른일곱에 무진생들의 이분들은 문서의 변화를 크게 갖던가 사람으로 인해서 사람도 문서거든.
음, 음, 음,
새 사람, 새 인연을 만난다던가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어도 바람을 핀다던가 아니면 미혼인 사람이 결혼을 한다던가 이런 경우도 있는 것이고 새로 그래서 집을 산다던가 이런 문서의 변화는 가질 수가 있다.
음, 음, 어,
새롭게 출발을 하고 싶어, 장사를 하고 싶어, 사업을 하고 싶어 물어봐서 운이 닿으면 해도 돼요. 그런 운이 분명히 들었어요.
음,
대신에 걸어야지 뛰지는 말아라.
음.
그르쳐놓고 와서 물어보지 말라는 얘기야. <laughs> 벌려놓고
하반기를 좀 넓게 봐야겠네요.
굉장히 넓게 봐야 돼요. 이제 얼마 안 남았지만 와서 물어봐.
음, 음,
물어보고 아닌 거는 조금 잡아갔으면 좋겠고 우리 마흔아홉 살 병진생들은 내가 정말 돌다리 두들겨서 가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잘 쌓아온 도, 골, 이 공든탑이 무너질 수가 있는 운이거든.
음. 이미 엄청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무너지거나 <laughs> 내가 스스로 사단내는 거야. 아마 공감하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
음, 음,
재작년 작년에 드는 삼재의 운에 그럴까 말까 했던 게 올해 들어서 다 터져 나오든지 곪은 게 터진 듯이 아프고 언제까지 저는 이래요 소리가 나올 정도로, 그러니까 꼭 물어보시고 공든탑 무너뜨리지 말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거는 누가 무너뜨려? 주변에서가 아니고 내 스스로가 무너뜨린다 그랬어, 신령님이.
음.
그러니까 나만 조심하면 된다는 얘기야. 뛰지 말고 걸어라. 이 말 꼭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걸 들어도 근데 조바심이 나, 나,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시험이야. 인생의 시험.
음.
네 복은 네가 그렇게 차는 거야 라고 우리가 얘기하잖아.
음.
네 복은 네가 차는 거야. 그러니까 걸어. 말 안 들으면은 그 사람은 다쳐야지 어떡해.
음.
말 듣고 가는 사람은 좋은 결실이 있을 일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일을 그르쳐서 다쳐서 다시 오실 것이고, 어떻게 해요?
음. 음. 음.
스스로 겪어내야지. 그리고 올해 이제 환갑이잖아. 예순하나.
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좋은 운이 그래도 조금 더 많아요.
아,
죽지 않으면 그냥 한 번 더 기사회생할 수 있는 운기가 들어와.
다행이다.
어, 나가는 삼재. 그래서 문서의 변수를 갖던 이혼을 해도 나한테는 새로운 새 출발의 기회가 되는 것이고, 병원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사람도 새 인생을 사는 것이고, 새롭게 문서를 쥔다, 새로 사업을 시작을 한다, 넓혀를 본다 하는 분들은 올해가 잘하면 적기가 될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최고의 적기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셔서 추진하셨으면 좋겠고, 문서를 팔고 사는 운도 올해 있어요.
갑진생분들.
음, 올 초반에 있지 않으면 아주 하반에 있어요.
어.
그러니까 아직 찌찌모리하게 안 된 분들은 하반기 운을 노리고 한 번 더 추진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
음. 선생님, 이렇게 매매운이 들어올 때는 손해는 안 볼 수 있다는 건가요?
음. 그렇죠.
그래서 확률적으로?
확률적으로.
음.
내가 원하는 만큼이든 아니면은 조금 아래여도 손해는 안 나는 그런 운.
음.
그 다음에 일흔세 살 임진생들은 그냥 바쁘지 않을까? <laughs> 부산시랍게 주변으로 인해서.
아, 바쁘다. 음. 좋든 안 좋든.
음. 돈의 큰 여파보다도 그냥 주변으로 인해서 부산스러울 거야.
음.
아마 정신적으로든 자손으로 인하던 내 신변의 주변 정리를 하던 뭐가 되던 그냥 정신없이 바빠야 되는, 그러면서도 돈이 나가도 또 들어올 수도 있는 것이고 마냥 새나가지만은 않을 거예요.
음. 음.
털어먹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으로 그냥 쓸 때 다 써야 되는 것이지, 그런다고 크게 막 이렇게 그득그득 모여서 부자가 되고 막 이렇게 쌓이는 건 안 보여도 그냥 정신없이 분주해야 되는 그런 운, 아니면 완전히 누워야 돼.
음. 음. 아이고.
완전히 누워야 돼. 그래서 복불복이다.
이 임진생들은. 나이도 나이가 있어서도 그런 것도 있지만 운 자체가 그래. 누구는 빛이 나서 바쁘면 누구는 완전히 암흑 속에 갇혀서 이도저도 안 돼야 되는.
음.
남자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여자분들은 운이 괜찮은데 이 임진생들이 남자분들은 운기가 크게 좋게 닿지는 않아.
음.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음. 내년은 좀 어때요, 선생님? 용띠분들? 괜찮아요?
내년?
네.
올해 운이 어떻게 나가느냐인데 이 용띠분들이 만약에 그러니까 뭐에 홀리려면은 안 좋을 때는 혼자이신 분들이 짝꿍을 찾는 경우도 있어요.
음. 네. 음, 있죠.
응, 나이는 있는데.
네.
그러면서 변화가 잘만 찾아온다면 그 또한 나쁘지 않아.
음. 그러니까 원숭이띠 분들은 나가는 삼재 다음도 문제고, 쥐띠 분들은 나가는 삼재 다음에 괜찮고, 용띠 분들은 나가는 삼재를 어떻게 마무리를 하냐.
응, 괜찮아. 그렇죠.
음.
거기에 따라서 내년 운이 분명히 다 뒤죽박죽 바뀔 거야.
음.
나갈 때는 분명히 있어요. 참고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아.
음.
그래서 중간에 한 번 더 이렇게 포인트를 잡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누구나들 참고해서 다들 괜찮게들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